하나님께서는 열 번째 재앙 전에 모세와 아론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대대로 지켜야 할 유월절 절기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어, 출애굽기 십이 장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유월절과 함께 대대로 또한 지켜야 할 무교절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이 모두 영원한 규례로 출애굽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대대로 지켜야 할 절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재앙에서부터 출발하여서 아홉 번째 재앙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애굽 사람들과 애굽의 바로에게 온 땅의 참신이 누구인가를 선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심을, 참 신이 되심을 알려주셨을 뿐만 아니라 애굽에서부터 구원하여 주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곧 펼쳐질 열 번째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부터 구원하셔서 노예에서 자유자로, 세상에서 버려진 존재에서 세상에서 가장 존귀한 자로 구원하시는 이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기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라라고 말씀합니다. 첫 번째 재앙에서부터 아홉 번째 재앙에 이르기까지 그랬던 것처럼 열 번째 재앙을 통해 애굽을 심판하시고 구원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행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이 또한 성취하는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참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하나님의 시간 앞에 서 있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들의 힘으로, 그들의 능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시간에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바로 앞절에 있는 십일 절에서 여호와의 유월절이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말씀합니다. 첫 번째부터 아홉 번째 재앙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마는 반드시 오고야만 하는 시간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유월절, 하나님의 시간이 마침내 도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시간 바로 앞에 선 자들로서 그들이 꼭 해야만 하는 일이 있었는데 그것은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라라는 규례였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성도로 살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승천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것을 본 것과 같이 제자들이 본 그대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는 그 약속을 지니며 제자들이 살아갔던 것과 같이 오늘 성도된 우리 또한 이 약속을 기대하며 바라보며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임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애굽의 노예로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침내 하나님의 시간이 도래하여 반드시 여호와의 유월절로 말미암아 출애굽을 경험하게 되기까지 비록 조금은 더딘 듯 보일지 모르지만 그 시간이 반드시 오게 되었던 것과 같이 이제 우리 또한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가 되어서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제자들로 살아가는 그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또한도 기다림 속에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성취될 것을 꿈꾸는 자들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 앞에 선 하나님의 백성들은 과연 무엇을 해야 하는지 깨닫길 원합니다. 또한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힘입어서 힘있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시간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또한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시간 앞에 선 성도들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무엇을 해야 하냐면 내가 누구인지 나의 정체성을 명확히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열 번째 재앙을 시작하시기 전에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열 번째 재앙이 단순히 심판하시고 벌을 내리시겠다라는 것이 아님을 깨닫게 합니다. 열 번째 재앙으로 인하여서 시작되는 출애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시간 앞에 서 있으니 먼저 단순히 심판으로서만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인가라고 하는 정체성을 새롭게 규정해야 하는 것과 지금 이 순간을 새로운 출발점으로 삼아야 한다는 것을 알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장, 출애굽기 십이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출애굽을 앞둔 지금 애굽에서부터 구원받아 출애굽하는 그때를 한 해의 첫 달로 삼으라고 명령하십니다. 유월절이 있는 그때, 여호와의 유월절의 그 시간, 이것을 설명하시면서 유월절이 있는 이 달, 이 달을 일 년의 시작으로 삼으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가장 큰 구원의 날이 있는 이때를 그들의 삶의 시작이자 중심이 되어야 할 것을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유월절은 애굽에서 종살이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날이 되기 때문입니다. 애굽의 모든 처음 난 것이 죽었습니다. 애굽의 그 누구도 그 어떠한 것도 죽음의 세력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어린 양의 피가 칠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집은 죽음의 세력이 간과하고 건너갔, 건너 뛰어넘어갔습니다. 그들의 생명이 보호된 것은 어린 양의 피를 통해서 보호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의 시작이자 중심이 바로 이 날이 되어야 했던 이유는 죽임당한 어린 양의 살을 나누어 먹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날, 그 밤에 어린 양의 피로 구원받은 그 백성들이 해야 되는 것은 어린 양의 살을 먹는 것이었습니다. 어린 양의 고기를 먹음으로써 생명과 영양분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일평생 어린 양의 생명으로 살아가야 하는 존재임이 선언되고 선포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유월절 그 밤에 그들은 어린 양의 피를 통하여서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어린 양의 살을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생명으로 삼아야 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그들의 정체성은 어린 양의 피로 생명을 얻고 어린 양의 살을 먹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 선언됐던 밤이 여호와의 유월절이었으며 그들이 한 해의 시작으로 삼아야 하는 달이 되었습니다. 그들의 시작은 어린 양의 피가 묻은 집을 그냥 넘어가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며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그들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들의 새로운 출발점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의지이며 하나님의 창조에 깃든 새 생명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 앞에 선 우리들 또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새 사람이 되었으니 우리의 정체성을 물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또한 여호와의 시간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 아니겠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토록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기억에서 지우고 싶었고 찢어버리고 싶었던 그 한 조각 한 조각들의 이전의 삶을 지나가고 새로운 출발점을 지닌 하나님의 창조가 깃든 새 생명, 바로 우리가 그러한 존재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서 죽음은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서 건너갔습니다. 우리의 죄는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서 간과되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예수님 때문에 살았습니다. 우리의 사, 예수님의 살과 피로 인하여서 우리는 새 생명의 능력을 날마다 가지며 주님과 동행하는 존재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이곳에 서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매 순간 아멘하며 믿습니다라고 말하는 이 고백이 바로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고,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잊고 싶었던, 지우고 싶었던 지난 날들이 사라진 새 생명이라 고백하는 성도 아니겠습니까? 그러하기에 우리의 인생에서 마주하는 수많은 질문들과 수많은 일들에 대하여서 우리의 정체성, 우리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이 물음 앞에 우리는 무엇이라 대답하겠습니까? 우리의 대답은 단 하나밖에 없는 줄 압니다. 단 하나의 대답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것은 예수님 때문에 라고 하는 대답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는 존재요, 예수님의, 예수님 때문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을 향해 우리의 이러한 정체성을 지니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어, 저의 짧은 인생이지만 살아가다 보니까요, 예수님 때문에 라고 하는 이 대답을 참으로 많이 잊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제게 주어진 많은 일들과 해내야 되는 일들뿐만 아니라 살아감의 수많은 질문들 속에 내가 예수를 붙들고 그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었을 때 그 감격 속에 대답했던 예수님 때문입니다라고 하는 이 한 하나의 대답을 잊고 삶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흔들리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떠하십니까? 뭐라고 대답하시고 뭐라고 응답하고 계십니까? 그러하기에 요즘 저의 생각을 지배하고 있는 단 하나의 언어, 구가 있다고 한다면 예수님 때문에 라고 하는 이 말입니다. 요즘 수도 없이 부르고 또 부르는 고백이 예수님 때문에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 고백은 이제 찬양으로서요, 이런 가사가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 찬양시를 한번 마음에 새겨보시기 바랍니다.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많이 아픈데 내가 노래할 수 있는 건 예수님 때문에, 살아있는 것보다 죽음이 아름다울 만큼 지쳐도 일어설 수 있는 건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날 위해 죽으신 십자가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지금도 날 위한 그 기도 때문에. 부활 승천하셔서 우리 하나님 우편에 계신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쉬지 아니하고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니 우리는 무엇 때문에 살아가는가? 단 하나의 대답, 예수님 때문에 살아갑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라고 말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시간 앞에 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도로 살면서 손해를 마주합니다. 우리가 성도로 살아갈 때는 때로는 불구덩이라고 할지라도 뛰어 들어가야 할 때가 있습니다. 저울질 하기를 포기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나 자신을 사람들에게, 이웃에게 모두 내어 주어야 할 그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뭐라 말하면서 이 모든 일들을 돌파해 나가겠습니까? 우리가 말해야 하는 한 대답은 예수님 때문에 라는 우리의 정체성 때문임을 기억하는 저와 모든 성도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정체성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시간 앞에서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같이 읽었던 하나님의 말씀은 두 가지로 그 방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기억을 하나로 묶는 것입니다. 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월절 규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십오 절 이하에 나오는 이십 절까지 나오고 있는 무교절 규례를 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여 주시기를 기념하여 대대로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먼저 유월절 규례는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하신 것을 따르면 한 해의 첫째 달, 그달 십 일에 자기의 식구 숫자에 맞게 어린 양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양과 염소 중에서 취하는 것입니다.
이 어린 양을 그달 십사 일까지 간직합니다. 그리고 십사 일 해질 때에 이 양을 도살합니다. 도살할 어린 양의 피를 집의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어린 양의 고기를 불로 구워냅니다. 그리고 무교병과 쓴 나물과 함께 먹습니다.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라고 합니다. 머리와 다리와 내장까지 다 불에 구워서 먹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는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고 먹으라고 하며 혹 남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 남은 것은 불살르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먹을 때의 방식도 알려주고 있는데요. 먹을 때는 어떻게 먹는고 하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말씀합니다. 체하겠다 싶을 정도로 빠르게 먹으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유월절의 규례를 보게 되면 그 중심에 식사가 자리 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월절 식사는 너무나 급하게 만들어서 채 발효되지 않는 반죽으로 만든 무교병을 먹는 것입니다. 또한 애굽 노예, 노예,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던 그 쓰디쓴 쓰라림을 기억하게 하는 쓴나물을 함께 먹도록 합니다. 그리고 피를 다 쏟아낸 그 어린 양을 통째로 구워서 그 고기를 먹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먹는 모습을 보니 신속하게 애굽을 탈출해야 하는 사람들과 같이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그 역사를 기억하게 하는 겁니다. 첫 번째로 유월절 규례를 했던 사람들만이 아니라 대대로 이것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첫 번째 세대가 그러했던 것처럼 그 다음 세대가, 자녀들 세대가 계속해서 세대의 계승을 하면서 함께 이러한 기억을 묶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동체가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서 첫 번째 세대가 경험하였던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그 은총의 기억을 그 후대가 함께 공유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의 그 사건 속에 첫 번째 세대만 자리하는 것이 아니라 이어지는 세대들마다 함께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구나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신앙의 세대 계승에 대하여서 말하곤 합니다. 놀라운 것은 이 신앙의 세대 계승의 기억을 하나로 묶는 방식이 내용도 내용이겠지만 형식에 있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하나님의 시간 앞에 선 자로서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 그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기억을 하나로 묶는 방식이 있었는데, 그 방식은 지난날 저의 기억을 돌이켜보니 한 자리에서 저의 부모님과 함께 드렸던 예배였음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몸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같이 예배드리는 이 장의자에 앉아서요, 저 또한도 어린 시절이었기 때문에 몸이 베베 꼬이고 엉덩이가 들썩들썩하고 급기야 고개가 뒤로 맥없이 젖혀지면서 잠결에 번쩍 깨므로 말미암아 소스라치게 잠에서 깨게 될지라도 저의 손을 꽉 잡고 있는 부모님의 그 손이 지금도 기억이 나며 이 한 자리에서 기억을 공유하고 기억으로 묶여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됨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임으로 그것을 경험하는 현장이 함께 부모의 손에 붙들려서 이 딱딱한 장의자에서 예배를 드렸던 그 기억이 저와 부모의 세대를 하나로 묶었고 그 자리에 함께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묶어내어서 몸의 훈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됨을 경험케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손잡고 안고 일어섬으로 예배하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시간 앞에 서 있는 자로서 기억을 하나로 묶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거룩한 신부로 세워질 수 있는 저와 모든 성도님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 앞에서 살아가는 방법은 거룩으로 연대하는 것입니다. 유월절 규례를 말하고 있는 십삼 절에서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clears throat> 어린 양의 피로써 애굽으로부터 구별된 거룩으로 연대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써 말이죠. 또한 무교절 규례는 이렇습니다. 유월절에 이어서 첫 달 십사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무교병을 먹는 것입니다. 그리고 첫날에 각자의 집에서 누룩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첫날과 끝날 아무 일도 하지 말고 먹을 것만 갖추라고 십오 절에서부터 이십 절, 비록 읽지는 않았지만 이 무교절에 대한 규례를 말하여 주고 있었습니다. 누룩으로 빵을 만들 시간조차 없이 신속하게 애굽을 탈출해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주일간 이 무교절을 지키면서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을 먹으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구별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확신하곤 했을 것입니다. 어떻게요? 출애굽한 일 세대가 그 자녀 세대와 함께 같이 무교절을 지내면서요.
또 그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가 함께 이 무교절을 지냄으로 말미암아 아, 우리가 구별되었구나. 우리는 구별된 자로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됨이구나 라는 것을 서로 연대하게 된 것입니다. 바울은 이에 대하여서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서부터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 우리 성도님들이 한 목소리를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아멘. 누룩은 상징적으로 부패와 타락의 대명사이곤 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자녀가 <clears throat> 경계해야만 하는 악한 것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시간 앞에 선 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새 사람이 되었으니, 새 생명을 얻었으니 이제는 거룩한 자로서 거룩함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이 일은 홀로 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함께 하는 것으로서 거룩함으로 함께 나아가는 것임을 규례를 통하여 제정하여 알려주신 것과 같이 오늘 성도된 우리들이 함께 교회로 모여서 함께 해나가야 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하기에 규례로 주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시간 앞에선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구원의 힘을 신앙 공동체로서 함께하는 거룩의 연대 속에 항상 새롭게 경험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시간 앞에 선 우리는 누구이며 또 어떠한 날을 마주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누구인지 우리의 정체성을 생각해 보며 하나님의 시간 앞에 서 있다는 것 앞에서 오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는 앞선 말씀에서 살펴보았습니다. 심리학자인 웨인 다이어는 우리가 늘 영원한, 영원히 살 것처럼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너무나 익숙해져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누구도 영원히 살지 못한다는 사실 속에 영원하지 않는 삶에 필요한 답과 방식을 제시하는데 그는 죽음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으로 그 방법을 제시합니다.
성도님들은 어떻게 이 부분에 동의하십니까? 그러나 우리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애굽에서 애굽의 생각과 애굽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죽음의 세력에서부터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것을 이루신 새 생명의 혁명이 시작된 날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저와 우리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위로부터 오는 능력, 곧 성령의 능력에 사로잡혀서 구원의 기억으로 함께 묶어내고 거룩으로 연대하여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마주할 그날까지 거룩한 신부로서 준비되어 함께 행진하는 성도가 우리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함께 결심하고 삶을 살아갈 때 단 하나를 기억하길 원합니다. 모든 질문 앞에, 모든 의문 앞에, 모든 분냄과 모든 분통 터짐 앞에, 모든 갈등과 모든 괴로움 앞에 그 어떤 이유를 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살고 예수님 때문에 죄와 부패된 습관을 벗어 던지고 예수님 때문에 부활 생명을 지닌 성도로 살아가는 저와 모든 성도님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림으로 하나님의 시간 앞에 이어진 십자가의 길을 걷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